덕이고 daily 처음으로 쌤이 진행해보고 있는데 데일리 리뷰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일주일이 지났지만 오늘부터 차례대로 업로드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은 지난주에 했었던 데일리 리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것처럼 지금 서술형 위주로 문제를 냈었는데 영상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네요. 쌤 오늘 집에 갈 수 있을까? 자, 일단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네, 다음 글을 읽고 보기에 주어진 단어들을 모두 활용하여 밑줄 친 A를 영어로 옮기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기가 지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밑줄 친 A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대한 그 영작을 해볼 텐데 일단 덕이고가 이렇게 교과서 문장 그대로 출제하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기본적인 연습은 되어 있어야 하니까 쌤이 자꾸 출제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고등학교 생활은 딱 한 번뿐이니까 긍정적으로 지내려고 노력하고 그것을 최대한 즐기기로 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대한 이제 내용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은 이제 국문 한국어로 써져 있는 이것을 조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 한국어가 지금 어떻게 돼 있죠? 지금 두 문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한번 나눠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문장으로 끊어 놓으셨나요? 자, 그러면 한번 더 내려가 보도록 할 텐데, 고등학교 생활은 딱 한 번뿐이니까 긍정적으로 지내려고 한다. 자, 여기 뿐이니까 여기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여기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고, 자, 이 같은 경우에는 뭐 접속사 혹은 연결사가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두 문장을 연결해 줄 만한 친구 누가 있었을까? So가 있었지. 그럼 so로 두 문장을 만들면 된다. 그럼 여기서는 우리말에서는 앞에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so를 여기다 붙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고등학교 생활은 딱 한 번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한 번뿐, 한 번뿐이라고 하는 말 여기 있네요. Only once. 그 다음에 고등학교 생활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생활이라고 말할 만한 것은 없어요. 그래서 고등학교를 주어로 한번 설정해 볼까요? 고등학교 생활은 한 번뿐이다. 한 번뿐이다. 그리고 어떻게 단어들 찾아보시면 뭐 stay라든지 make the most of 같은 try to 같은 문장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렇다라고 하면 바로 동사를 happens로 정하시면 되겠고 happens는 쌤이 지난 시간에 자동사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래서 별다르게 변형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high school 써주시고 갤럭시 탭이라서 그런지 되게 뚱뚱하게 나오네요.
High school happens 써주시고 그 다음에 한 번뿐 only once 해주시고 컴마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뭐로 연결한다 그랬어? so로 연결한다라고 했었지. So 긍정적으로 지내려고 노력하고, 여기 또 한 번 더 끊어줘야 되겠네요. 긍정적으로 지내려고 노력하다. 노력하다 여기 나와 있네요. 그러면 여기 try to로 시작해볼까? Try to 긍정적으로 지내려고 노력하다. Stay positive. 그 다음에 아까 go 나왔잖아요. And 최대한 활용하다라는 단어 요거 우리 어휘책에서 배웠습니다. 그래가지고 make the most of 써주시면 되는데 아직 우리 안 채운 거 하나 있었지? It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1번 문제 리뷰 완료했습니다. 엄마야. 오, 좀 줄어들었어. 오케이. 자, 다음 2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I feel nervous and worried because I was about to jump into a completely new world로 시작하고 있는데 지금 이 친구가 지금 어떤 긴장감을 느끼고 있다라고 하면서 자, 우리 구조화했던 것처럼 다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가 혼자 다른 고등학교에 가게 됨으로써 지금 긴장감을 느끼고 있었다라는 점이었고, 그러면서 결국 어떻게 되었는가까지 떠올리시면 되는데, 일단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혼자 고등학교로 가가지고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에요. 불편이라고 얘기했지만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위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 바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The writer was assigned. <clears throat> 그 글쓴이는 할당받았어요. 뭐를? To the same high school. 같은 학교로 할당받았다. With his best friend라고 얘기했지만, 자, 요거 틀렸지. 혼자만 다른 곳으로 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쌤이 지난번에 구조화 얘기하면서 틀린 것의 이유도 같이 적어보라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표시하면서 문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e writer was not afraid of adapting to the new environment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작가는 두렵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adapting 적응하는데 두렵지 않았다라고 얘기했지만 반박할 만한 문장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여기 확실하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나는 확신할 수 없었다. 그렇다라는 말은 불안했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서 얘가 틀렸다라고 표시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the writer did not get enough sleep after talking to his parents 라고 되어 있는데, 자, 부모님이랑 대화하는 장면은 전혀 등장하지 않았다. 그냥 선택지 채우려고 만든 선지인 것 같습니다. 자, the first impression of the homeroom teacher was quite positive 라고 했지만 positive가 아니고 여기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looked very strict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얘가 틀렸네요. 자, 그다음 the writer brought the wrong textbook and he was able to focus in class. 책도 잘못 갖고 왔고 수업에 집중할 수 없었다라는 진술이 마지막 줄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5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윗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을 찾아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I felt nervous and worried because I was about to 나왔는데 be about to 동사원형 쓰도록 되어 있었다. 자, 1번은 어법상 맞았습니다. 자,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쌤이 지난번에 강조했었던 것인데 All my best friends and I had hoped to go to the same high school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두 문장이 연결된 상태에서 사건의 순서를 확인해 보면 되겠다. 자, I was the only one who would attend a different one. 이 밤중에 뭐 하는 거야? 네. 자, 보시면은 어디 갔어? 맞아. 여기 I was the only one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거 보면은 사건의 순서로 봤을 때 희망을 했지만 고등학교에 혼자 배정됐다. 사건의 순서 이렇게 여러분 쌤 교과서에 같이 메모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사건 소망했던 게 앞에였기 때문에 2번도 맞았다. 3번 같은 경우 I'm not sure whether 라고 되어 있지만 자, 여기 whether 같은 경우에는 자, 불확실 진술을 할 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다라든지 알고 있다라든지 뭐 그런 확실하지 못한다라는 류의 동사와 함께 사용되기 때문에 whether 적절했습니다. 자, whether 같은 경우에는 that을 시험 낼 수도 있고 if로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는 지금 목적절로 사용됐기 때문에 if로 변환은 가능하겠으나 자, 불확실 진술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that으로는 바꿀 수 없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더 낫네요. 쌤도 처음 만져보는 갤럭시 탭이라서 촌스러워서 미안합니다. 네, 그 다음 3번까지 확인했지. 4번 보도록 할게요. 자, all my new classmates looked unfriendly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 낚인 친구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자, friend에다가 자, 명사에다가 ly를 붙으면 형용사 처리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형용사로 이 형식의 보어로 충분히 잘 들어왔습니다. 4번도 맞았다. 자, 5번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자. I brought the wrong textbook and I could not concentrate in class because I have not slept 라고 돼 있지만, 자, 낚시였어요. 요거 틀렸지. 사건의 순서는 요렇게 되는 것은 맞았으나 조금 더 이른 과거보다 더 과거를 얘기하려면 had pp로 바꿨어야 된다. 정답은 had not slept. 왜 이래 이거? 네, 이렇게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3번 확인했고요. 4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해서 그럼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러 가자. 자, 보면은 ABC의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문맥에 맞는 표현. 자, at the end of the day, the homeroom teacher resigned each of us a locker로 시작하고 있고, 그 다음에 B번 I thought my high school life would be easy, difficult 두 가지 중에 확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 C번은 지금 어디 갔어? I felt curious, serious 두 가지 중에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assigned라고 하는 거 우리 아까 나눠주다, 할당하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었지. 자, 그럼 resigned라고 하는 건 뭐냐면 사임하다, 물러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펜이 뚱뚱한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만 들어오면 뚱뚱해져요. 사임하다, 물러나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여기 들어갈 거야. A번 찾았고요. B번 한번 확인해 볼게요. I thought my high school life would be 삐리삐리라고 얘기했었는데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 친구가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우리에게 락커를 줬고 우리에게 락커 번호는 13번이었는데 나 싫어했어요. 자꾸자꾸 부정적인 이미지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뭐 하기 전까지? 쪽지를 발견하기 전까지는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학생은 여전히 걱정하고 있는 상황이야. 그러므로 나는 내 학교 생활이 순탄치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므로 difficult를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번 한번 보도록 할게. To an unknown freshman, I felt curious, serious, and opened the notebook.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일단 잘 끊어서 읽어야 돼. 자, 미지의 신입생에게 나는 지금 호기심을 느꼈을까? 진지함을 느꼈을까? 호기심을 느꼈기 때문에 노트북을 열었겠지. 심각성보다는 호기심을 느꼈을 것이다. 자, 그러므로 여기 정답에 해당하는 것은 4번이 될 것이다. 자, 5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주어진 표현을 어형 변화 없이 주어진 그대로 모두 사용해서 밑줄 친 가에 주어진 뜻이 되도록 배열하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정확하게 첫날에 느꼈던 방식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한국어 한번 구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 동사 어디 있어? 주어 그것은 방식이다, 이다, 방식. 그러면 얘는 이렇게 <clears throat> 수식 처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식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자, 세부 분석 한번 가겠습니다. 정확하게 내가 첫날에 느꼈던, 내가 느꼈던 어디에 첫날에 정확하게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느꼈을까 라고 하면서 지금 문장이 이렇게 끝이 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게 여러분들 영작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것은 해당하는 거 어디 있어요? 그것 여기 있지. 그것은 이다, 뭐야, 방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방법이니까 the way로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요. 보기에 있니 없니? 없지. 왜? The way how가 안 되기 때문이야. 그러면 how로 시작하겠습니다. How로 시작할 건데 어떻게 방법이야? 정확하게 방법이야. 그럼 이쪽에다가 exactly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how. 내가 느꼈던 방식이다. 내가 느꼈대요. I felt. 그 다음에 첫날에 어떻게? On the first day.
자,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지. 자, 쌤이 지금 안 넣은 게 있는데, 자, on my가 아니고 on the가 아니고 on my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5번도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6번 한번 가보도록 하자. 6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자, high school is more than just schoolwork, so find your interest and pursue them by joining school clubs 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뭐 하고 있어? 참여하세요. 참여하세요라고 했던 단락 기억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for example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은 그 덕이고가 쌤이 굉장히 합리적인 범위 안에서 변형이 된다라고 얘기했었을 겁니다. 자, for example. 자, 빈칸 문제는요. 빈칸 문제는 대체로 예시문 앞에 등장을 하게 돼요. 보통 모의고사 기준으로는 2점짜리 문제인데 예시 앞에 어떤 일종의 주장과 주어와 같은 것들을 제시하고 그것을 설명하는 예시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럼 세부사항을 통해서 주제를 찾아보라 라고 하고 있지만 우리가 이제 내신 시험인 이상 빈칸은 굉장히 쉬운 문제에 해당할 것이다. 자, 그러면은 이 학교 동아리가 우리에게 뭐를 줄 것이냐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뭐 하고 있어? 스트레스도 줄여주고 사람들 만나줄 수 있고 뭐 친구들 될 수 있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떠한 장점들에 대한 나열을 하고 있었지. 그러면 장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deprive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deprive가 지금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요? deprive. 알고 있는 사람 한번 혼자서 얘기해 볼래? 뭐 영상을 <laughs> 보고 있긴 하지만. 네. 자, deprive 뭐 빼앗다, 박탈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학생들의 일반적인 지원을 박탈한대요. 뭔 소리요? 네. 자, offers information about school event. 학교 행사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다. 동아리 정보 얻으러 가는 거 아닙니다. 땡. Encourage student. 학생들을 뭐 하도록 해? School spirit. 학교 정신을 갖게 한다. 이거 뭐예요? 전혀 요즘 시대에 맞지 않다. 쌤, 초중딩 때나 있었던 것 같아. 네. Benefits. Not only students but also teachers라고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찾던 키워드는 등장을 했습니다만, 선생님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자, 5번. Has many advantages for students. 학생들을 위한 advantage 키워드도 찾았고, 학생들에 대한 디테일도 찾았다. 정답 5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아, 7번 계속 가보도록 하죠. 7번. 밑글의 주제가 뭔가? 주제 뭐야 지금? 참여를 독려하면서 학교 동아리 들어가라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many benefits of making new friends. 친구들을 사귀는 거는 좋지만 지금 뭐야? 무조건 참여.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주제 풀 때에도 역시나 쌤이 강조하는 이 키워드에 집중하자. 그럼 동아리라든지 참여 요런 키워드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2번 How to relieve stress from schoolwork. 자, 동아리나 참여 있어 없어? 3번 Many advantages of joining school clubs. 자, 동아리 있고 참여 있습니다. 둘 다 있지. 일단 찍어놓고 후보 해놔. 4번 가겠습니다. The importance of being successful student. 뭐야 이거? 땡. A lot of things to do in your high school days. 할 일이 많대요. 참, 이런 거 고르면 진짜 바로 아니야. 더 친해지면 얘기하겠습니다. 8번 가겠습니다. 우리말을 참고하여 밑줄 친 가 부분을 조건에 맞게 영작하시오. 그들과 친구가 되는 것을 더 쉽게 만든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봐보세요. They also help you meet people who share the same interest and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 만든다라고 하는 이 동사, 이 동사의 주어 누구야? 자, club activities를 받아주는 요 they입니다. 그럼 they에 대해서 make 한번 찾아주시면 되는데 make도 나왔고 it도 나왔고 딱 보아하니 뭐야? 가목직목 형태예요. 가목직목 형태입니다. 자, 여기에 해당하는 것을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갑자기 형태 변형을 할 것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일단은 해석한 대로 한번 볼까? 그들과 친구가 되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 준다. 그들과 친구 되기, 그들과 친구 되는 것을 더 쉽다, 만든다. 이렇게 해가지고 5형식 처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친구가 된다라는 말은 어떻게 찾을 수 있어? Become friends with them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근데 여기 주어지지도 않았네요. Friends 없었다. 맞아요. 자, 그럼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자, make 주어 아까 make였고 아까 그 다음에 목적어로 들어갈 거 뭐였어? To become friends With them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 to부정사가 오형식의 목적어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므로 가짜 목적어 설정해 주시고 easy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문제는 더 쉽게 만든다라고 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바꿔? 비교급으로 바꿀 거야. Easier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문제 남아서 빨리 가보도록 하자. 벌써 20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진호에 관한 내용 중 일치하지 않는 것은 진호 was nervous, worried because he was about to jump into completely new world 라고 하면서 지금 새 세상에 들어가면서 지금 긴장했고 처음 들어갔을 때 다 마음에 들지 않았고 이런 상황을 지금 맞이하고 있어요. 자, 우리 기억한 대로 문제 풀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몇 번이었어? 9번이었지. 자, 일치하지 않는 것 골라보겠습니다. 일치하지 않는 것. None of his best friend. 그 친구들의 그 누구도 enter the same high school with him. 그와 같은 학교에 들어가지 않았다. 어때요? 얘는 맞았습니다. 그럼 땡. 2번 He didn't know. 그는 몰랐어요. 뭐를? 그가 get used to new surroundings라고 했는데 get used to라고 얘기하면서 뒤에 명사 나왔다. 그럼 얘 어떻게 해석할 거야? 익숙해지다. 익숙해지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get used to라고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확인할 수 없어요. 왜? 문맥상 동의어로 나왔거든. 그럼 여러분들 이거 위에서 같은 단어 찾아보세요. 네, 맞습니다. Adapt였어요. 요거 그대로 변형됐다라고 해주시면 되고 surroundings라고 하는 거 찾아보세요. 네. Environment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유의어 나올 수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2번 어땠어요? 땡, 맞았던 말입니다. 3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he talked with his friends about upcoming school life until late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는 얘기를 했어요. 누구랑? 그의 친구들과 뭐에 대해서? Upcoming school이라고 했는데 upcoming은 다가오는, 늦게까지 다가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잠도 못 잤다라고 얘기했지. 자, 일치하는 지문이었습니다. While his classmates weren't nice to him at all, his homeroom teacher looked generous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그에게 좋아 보이지 않았다라는 진술이 있었습니까? 이렇게 unfriendly라고 했어. 그럼 이것도 똑같이 weren't nice Were unfriendly. 실제로 그렇지 않았지만 지문상 내용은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담임 선생님은 관대해 보였어요 라고 했지만 딱 틀렸다라는 거 알 수 있지. 뭐로 바꿔? strict. 그럼 정답 4번 되겠다. 자, 5번도 계속 판단해 볼게요. 5번. He couldn't get to school on time and even took the wrong textbook. 자, get to라고 되어 있는데, 자, get 다음에 이제 get은 뭐 도착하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여기 뭐라고 나와 있어? 지금 even worse, he brought 어디 갔어요? Got up late and was late for school 해서 5번도 지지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 가보도록 하자. 오, 똑같은 문제인 줄 알았는데. 자, 윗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것은 자, 계속 똑같아요. 지금 보면은 나 불안했어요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면서 끝까지 어디까지 가고 있어? To my surprise라고 하면서 지금 처음에 이쪽 파트 기억하시면 돼요. 불안했지만 나는 어떻게 행동하고 있었자? 나 돈 쓰고 있었어. 그럼 뭐 하고 있었어? 지금 pretending 하고 있었어요. 뭐뭐 인체하고 있어서 가면 쓰고 있었어. 그럼 윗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한번 찾아보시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문 그대로 show your true colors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make friends with the cool kids 이렇게 하려고 시도했었다라고 했죠. 제목 나오지 않았습니다. Take your time 뭐요? 너의 시간을 가지세요 아니었습니다. Be friends with fears 두려움과 친구들의 헛소리하고 있어요. Pardon all but yourself 네, 전혀 아닙니다. 자, 윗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을 찾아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아까 확인했지. to jump 맞았고요. 그 다음에 I was the only one who would attend different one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자, one이라고 하는 것 저희 쌤이 저번에도 얘기했지. one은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 대명사다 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one이 받아주는 건 누구야 지금? High school이에요. High school. One은 high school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 one 같은 경우에는 수일치 문제가 자주 등장하고 있다라는 점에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3번 I was caught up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be caught up 뭐뭐에 사로잡히다 라고 하면서 뒤에 목적 없으므로 수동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often, often act as if 라고 말했는데 쌤 이거 설명했었던 내용이야. 자, as if 가정법 같은 경우에 주절 시제와 일치하면 과거형을 쓰고 앞서면 과거 완료를 쓴다라고 배웠습니다. 아직은 지금 주절 시제가 과거래. 다시 다시 다시. 거의 다 와가지고 쌤 집중력이 이뤄졌네요. 다시. 주절 시제랑 일치하면 과거를 쓰고 주절보다 앞서면 과거 완료를 쓰라라고 얘기했었고, 가끔 이제 현재 시제에 나올 때가 있는데요. 요거는 시험에 안 나오니까 일단은 알고 싶은 사람만 얘기해 보세요. 아, 메모해 보세요. As if 현재 시가 등장했을 때에는, 자, as if 뜻이 뭐였냐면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에요. As if는 정말로 그래 보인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이를테면 진짜 그래 보인다. 예를 들면 그는 나한테 인사하지 않아. 글씨가 좀 그러네요. 자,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자, 과거 시제를 만약에 여기 didn't를 썼다라고 하면은 모르는 채 했다라는 말이에요. 마치 나를 모르는 것처럼 인사 안 했어. 나 쌩 깠어 이런 건데, as if he doesn't recognize me 이렇게 하면 진짜 나 못 알아봤나 봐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자, 그러나 우리 고1 때에는 딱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똑같이 지금 시제가 일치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형 썼던 거 맞고요. 자, 5번. When I was in the high school, <laughs> When I was in the hospital for 2 weeks, not one of the kids I had tried to impress. 묶어주시면은, 자, 본동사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 지금 ing가 들어간 상황. 그래서 정답은 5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데일리 리뷰는 이렇게 마치겠고요. Daily가 지금 리뷰할 게 두 개가 남았는데 이번 주 중으로 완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머.